데이터 분석을 할 때 가장 많이 듣게 되는 용어가 상관분석과 회귀분석이라는 것입니다. 상관분석에 대해서는 일 장에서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이 장부터는 회귀분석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회귀분석에 대한 내용을 설명하기 전에 회귀분석이란 어떤 것인지, 어떤 개념을 가지고 있는 것인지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회귀분석이란 영국의 유전학자 프란시스 골턴에 의해서 소개된 것으로 사람의 키에 관한 유전 연구를 통해 회귀라는 생각을 발전시키게 됩니다. 아래 그림은 천팔백팔십오 년에 골턴이 수집한 자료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그림에서 보여지고 있는 것은 아버지의 키와 아들의 키를 수집한 자료입니다. 골튼이 연구하고자 했던 것은 아버지의 키 그룹별로 대응되는 아들 그룹의 평균 키를 표시하고 이러한 관계를 잘 나타낼 수 있는 식을 표현해 보고자 했었습니다. 그런데 부모의 키가 크면 자녀의 키가 크지만 자녀의 키는 평균 키로 회귀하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때 처음으로 회귀라는 용어가 사용이 되게 되고, 이 골턴의 연구를 칼 피어슨이 오른쪽에 있는 직선의 식으로 표현을 해보게 됩니다. 회귀분석이란 자연현상이나 사회현상들은 여러 변수들 간의 상호작용에 의해서 발생된다고 알려져 있는데, 과학은 이런 현상들을 이해하고 규명하고자 하는 것이며 통계학은 그 방법을 제시하는 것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현상들이 어떤 변수들의 관계에 의해서 나타날 때 그 관계를 수학적으로 설명하기 위해 사용되는 방법이 회귀분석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녀의 키가 부모의 키와 부모의 키 이외에 다른 환경적인 요인에 의해서 설명이 된다라고 할 때 이와 같은 식으로 표현을 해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때 자녀의 키를 종속 변수 y라고 표현을 하게 됩니다. 또는 독립변수라고도 표현되는 x들에 의해서 반응하는 변수이기 때문에 반응 변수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부모의 키나 환경적인 요인과 같이 자녀의 키를 설명해 줄 수 있는 변수를 독립변수라고 하고, 이 독립변수는 설명에 이용되는 변수이기 때문에 설명 변수라고도 표현하게 됩니다. 종속 변수가 독립 변수들에 의해서 어떻게 설명되는지를 분석하는 통계적 기법이다 라고 회귀 분석을 명명했을 때 다음과 같은 표현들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자녀의 키에 영향을 주는 부모의 키와 환경적인 요인 이외에 설명 변수가 모두 영일 때 취할 수 있는 종속 변수의 값을 절편이라고 하고, 이 절편항은 베타 제로로 표현을 하게 됩니다. 이 절편항은 설명 변수의 영향을 받지 않는 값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오차항 입실론은 절편항, 부모의 키, 환경적인 요인과 같은 설명 변수들과는 달리 이런 것들에 의해서 설명되지 않는 부분을 오차항으로 표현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관심 있는 부분이 바로 이 베타 i들이 되게 됩니다. 설명 변수 xi들은 그 해당하는 계수값을 베타 i라고 표현을 하게 되고, 여기서는 부모의 키와 환경적인 요인이라는 두 개의 설명 변수를 가지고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베타 원, 베타 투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계수값이 되겠습니다. 이 계수값들은 기울기에 해당하는 값으로서 설명 변수들이 한 단위 증가할 때마다 증가하는 종속 변수 y의 양을 나타내게 되는 것입니다. 변수들 간의 관계를 나타내는 수학적인 모형은 결정적 모형과 통계적 모형으로 표현이 될 수가 있습니다. 결정적 모형이라는 것은 변수들 간의 관계가 오차가 존재하지 않는 정확한 수학적 함수 관계로 설정된 모형을 이야기하게 됩니다. 물리법칙 같은 것들이 그에 해당하는 것일 것입니다. 통계적 모형이라는 것은 변수들 간의 관계에 오차를 허용하는 모델이 되겠습니다.
오차가 허용되는 이유는 변수들 값을 관측하는 데 있어서 생성될 수 있는 측정 오차들을 고려하겠다는 것과, 두 번째로는 변수들 간의 관계가 정확하게 알려져 있지 않거나 또는 알려져 있다고 하더라도 복잡한 형태로 주어지는 경우 근사적 모형이 좀 더 나은 설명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모든 변수들을 모형에 포함시켜 분석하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특정 변수 이외의 영향인자들을 오차에 포함시키는 방법을 쓰게 됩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서 통계적 모형은 정확한 수학적 함수 관계로 설정된 결정적 모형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회귀 분석을 하는 목적은 다음 세 가지 정도로 정리해 볼 수가 있습니다. 변수들 간에 성립하는 정확한 회귀 모형을 구축하자는 것과, 두 번째로는 모형에 포함된 모수들을 추정하자는 것, 그리고 세 번째로는 추정된 모형을 이용해서 예측을 하자는 것. 이 세 가지를 회귀 분석을 하는 중요한 목적 세 가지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